감사해요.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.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. 고마워요. 그 사랑을 가르쳐 준 당신께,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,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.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.
안녕하세요. 네. 아, 음, 어, 여러 가지 다른 것들 준비해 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서 얘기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해 봐요. 음, 굳이 뭐 십 년 동안 많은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할 말이 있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마음을 전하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얘기하는데, 어, 우리가 이제 사귄 지 십 년이 되-, 되면서 많은 걱정도 되고 많은 생각들도 됐겠지만, 음, 십 년 동안 많은 시간들을 지내오면서, 어, 지금 생각이 나는 것들은 참 행복했던 기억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어렵고 힘들었겠지만 같이 한 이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, 어, 정말 많은 우리의 삶에서, 우리 나의 삶에서 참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아름다웠던 시간들이었다라고 생각을, 생각이 정말 많이 들고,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감사하고 고맙다는 생각합니다. 어,
그리고
앞으로 살아갈 시간 동안 우리가 더 많이 행복했으면 좋겠고, 수가 지금 이렇게 많이 노력해, 노력하면서 서로 사랑하는 것처럼 이렇게 계속 살다 보면은 참 많이 행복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 어, 지금까지 같이 해준 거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같이 할 시간들을 기대하면서 어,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그리고 사랑합니다. 네. 사랑해요. <laughs>